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탑클래스 길드의 도도입니다. 네, 오늘의 심연의 탑은 70층부터 72층까지고요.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70층은 레아와 피나 보너스층이고요. 72층은 이제 5분 이내 전투 승리, 그리고 72층은 달빛의 섬 영웅 1명 배치입니다. 네, 70층은 레아, 피나인데 뭐 특별히 다른 건 없고요. 네, 그래서 평소에 안 쓰는 캐릭터를 가지고 한번 가봤습니다. 이제 공격력, 마법력 증가 버프로 이제 초선 데리고 갔고요. 사실 크게 필요가 없는 게 좀 뭐 단단하거나 아니면 어떤 공격력이 세거나 그럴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간단하게 잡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대에게 궁극 강화를
네, 혹시나 싶어서 좀 안 쓰는 캐릭터를 데리고 가면서도 뭐 카일이라든지 뭐 라이언이라든지 저초월인데 그래도 장비 채워놓은 그런 아이들로 데리고 갔는데 뭐 전혀 아프지도 않고 방어력이 높지도 않고 간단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층인 것 같습니다. 이제 70층이 이제 이렇게 서비스 층으로 나오면서 71층, 72층에서 주요 캐릭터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번 70층, 71층, 72층은 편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71층 캐릭터를 살펴보면 일단 소희가 있고요. 그리고 카르마, 그리고 키리엘, 육성 키리엘이 있습니다. 무효화 사회, 그리고 이제 데이지, 그리고 이제 사성 크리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5분 이내 승리이고요. 일단 1라운드에 카르마가 있기 때문에 좀 공격 횟수가 많은 캐릭터들로 가지고 가고, 그리고 뭐 이제 층 두 개만, 71층, 72층만 이제 주요 캐릭터, 메인 캐릭터만 데리고 가면 되기 때문에 부담이 굉장히 줄었습니다.
일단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대비를 해서 저는 여기서 이제 크리스를 써서 혹시나 모를 이제 그런 데미지에 힐로 이제 커버하기 위해서 데리고 갔습니다. 5분 이내 전투 승리라서 좀 편하게 할 수 있거든요.
별것도 아니고.
에스파다가 있는 걸 제가 깜빡하고 안 봐가지고 에스파다 있었으면
사자의 심장.
일단 명수를 줄인 이후에 이제 카르마하고 세라하고 공격 횟수 많은
드러내소서.
이제 스킬로 이렇게 보호막을 벗겨주고요. 용린성화가 12회 타수이면서 또 3회 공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호막이 다 벗겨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카르마가 그 확장막기라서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는데 그 부분에 염두를 두고 덱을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별들이
2라운드에는 데이지, 이제 5인 공격, 데미지 감소 있고요.
드러내소서.
일단 키리엘에게 좀 공격이 들어가서 그 보호막을 벗기려고 용린성화를 썼고요.
사자의 심장.
그리고 레굴루스로 마무리를 합니다.
별빛의
하지만 마무리가 안 됐고 또 힐이 들어갔고요.
어둠 속에 빛나는 밤의 성전.
어둠의 빛은 이제 그 마법력 증폭 100% 증폭이 있기 때문에 다음 3라운드를 위해서 미리 썼습니다. 일단 시간은 2분을 지났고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3라운드는 루시가 있어서 이제 막기가 많이 뜰 수 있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강한 캐릭터가 없어서 턴감이나 이론 버프 제거 이런 스킬만 있으면 간단히 클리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림하소서. 천벌이여. 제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그리고 72층은 이제 2분 이상 전투 진행에 달빛의 섬 영웅 1명 포함인데, 이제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데이지, 레이, 리나, 진, 캐티, 코코 중에 1명 배치입니다. 에이스는 포함이 안 되고요. 72층 영웅 몬스터 출연 정보를 보면 이제 나타 반사 데미지 몬스터가 있고, 그다지 특별한 건 보이지 않네요. 제이크 방어력 상승, 그리고 니아, 그리고 카린, 그리고 레이첼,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딜러로서 여포 데려가고요. 그리고 달빛의 섬 영웅은 저는 리나를 넣었습니다. 이제 다른 캐릭은 키운 캐릭도 없고 쓸 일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리나 말고 이제 만약 에이스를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일단 리나를 넣었을 때 이렇게 보면 불이 들어와 있죠. 주황색으로. 그런데 에이스를 넣어 볼까요? 불이 다시 꺼져 있죠. 네, 에이스는 일단 스페셜 영웅 사황에 들어가기 때문에 달빛의 섬 영웅의 보스로 나오지만, 달빛의 섬 영웅으로 아무튼 안됩니다. 제가 지난 시즌에 별 생각 없이 에이스 데려갔다가 이게 클리어 안 된 적이 있어가지고요. 일단 여포 무효화, 지금 보호막이 깨지기 전에 일단 먼저 이렇게 강하게 쓸어주고요. 근데 보호막에 있을 때는 반사 데미지 안 받으니까요. 사성리아는 간단하게 잡아주고, 처음에 이제 1라운드에서 나타 만약에 이제 진영 변경 한번 흔들기 당하면 좀 골치 아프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강한 공격력 가진 이제 여포 같은 걸로 아니면 테오 핵풍참이나 그런 걸로 나타를 빨리 잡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2라운드에 크게 특별한 건 없는데 이제 블랙로즈에게 공격을 많이 받으면 좋진 않겠죠. 리나는 어차피 생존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죽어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델론지가 피해량 버프도 가지고 있고요. 죽음의 일격이 앞에 라쿤이나 레이첼에게 들어가길 바랬는데 일단 세라의 보호막을 벗긴 걸로 만족하고, 세네요. 적도 질풍격으로 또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갑니다. 지금 공격 스킬이 별로 없는데 그래서 일단 각성해서 스킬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첼을 잡고 그럼 부활하겠죠? 좀 불안한데. 망령의 웃음 관통인데.
이런 모습만 아니었어도.
헐. 네, 일단 테라의 부름으로. 어허.
모두의 빛을!
지금 공격 스킬이 별로 없거든요. 힐까지. 이제 별빛 낙하를 써도 데미지는 들어가도 지금 네, 쿨 타임 증가는 안 통합니다. 네, 다행히 여포 기본 공격으로 네, 겨우 잡았습니다.
품격 있는 전투였어.
사실 어려운 게 아닌데 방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일린이 별로 지금 장비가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좀 활약을 많이 못한 그런 탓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일린 장비를 좀 맞춰야겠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